네. 오늘 암송 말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우리 뭐 기쁨으로 따라해 볼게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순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하반절.
네, 길지 않죠? 우리 충분히 따라할 수 있거든요. 용기를 내서 <laughs> 입술을 벌려서 한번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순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하반절.
아멘. 자, 오늘 말씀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어, 암송 말씀이었죠? 우리 한번 잘 해봤으리라고 생각하고요. 자, 오늘 설교 제목 한번 우리 큰 소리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순종의 시작.
순종의 시작! 잘 들어.
잘 들어.
어디서 마이크가 울리고 있는데 원인을 못 찾았어요. 아, 이제 안 울리는 것 같죠?
네.
아, 찾았습니다. <laughs> 우리 다른 마이크가 전원이 켜 있어가지고 계속 소리가 울렸네요. 자, 오늘 설교 본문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조금 길지만 우리가 집중해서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네, 아멘. 참 우리 아멘하기 힘든 말씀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우리 내용을 한번 잘 살펴봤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느 집에 어, 착한 아이들, 아들이 살고 있었는데 엄마랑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마침 요리를 하는데 식용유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아들에게 말했어요. 얘야, 점심 먹고 엄마 심부름 좀 해줄래? 그랬더니 아들이 말했어요. 네, 엄마. 이렇게 대답했죠. 그래, 우리 착한 아들, 점심 먹고 마트에 잠깐 다녀오면 되는 아주 쉬운 일이야. 그럼 부탁할게. 엄마가 이렇게 말을 했죠. 식사를 마친 엄마는 심부름을 보내기 위해서 아들을 불렀어요. 근데 방에도 화장실에도 어디를 봐도 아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이상하다라고 생각했는데 한참이 지난 후에 아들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다시 엄마 앞에 나타났어요. 다녀왔습니다, 엄마. 저 빨리 갔다 왔죠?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는 당황스러운 마음에 이렇게 말했죠. 어, 너는 엄마 심부름을 하기로 해놓고 지금까지 대체 어디를 그렇게 급히 갔다 왔니? 네? 저 엄마 심부름하러 마트 다녀왔잖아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이 아들 지금 엄마 말씀을 잘 순종했을까요?
네, 우리 그렇다고 말할 수 없겠죠. 왜냐하면 이 아들은 엄마가 나를 보내는 목적을 알지 못하고 이유를 알지 못하고 그냥 단순히 마트만 갔다 왔기 때문이에요. 엄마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뭐였죠? 식용유가 떨어져 있는데 그냥 마트만 갔다 온 것. 과연 우리가 이런 것을 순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 본문 말씀에는 우리가 순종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 나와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연 무엇이 순종인가를 생각해 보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왕을 세우셨죠. 그 왕의 이름은 사울이었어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드디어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명령을 하셨어요. 어떤 명령이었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으로 향하는 길에 그들을 가로막았던 아주 못된 백성이 있었어요. 바로 아말렉 족속들이었죠. 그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완전히 진멸하라 라고 이야기하신 거죠. 여러분, 진멸, 이 진멸이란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진멸은 어, 갓난아기, 여자, 남자, 가축까지 모조리 다 없애는 것을 진멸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무것도 살려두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이야기하신 거예요. 사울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처음에 백성을 참 소집을 했어요. 그래서 군사들의 숫자를 세봤더니 군사가 자그마치 이십일만 명이나 됐죠. 어마어마하게 많은 군사를 이끌고 드디어 아말렉을 쳐들어가서 아말렉을 공격한 뒤 승리를 얻게 됐어요. 그리고 사울은 아말렉 왕 아각을 사로잡고 포로로 사로잡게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사울과 사울의 군사들은 아말렉 사람들이 기르던 양과 소 중에서 쓸모없는 것, 나쁜 것들은 죽이기 쉬웠지만 좋고 기름진 것, 아주 건강해 보이는 것은 죽이기를 주저했던 것 같아요. 아마도 튼실하고 이렇게 건강해 보이는 것들을 그냥 죽이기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돼요. 백성들은 사울 왕과 이 군대를 보면서 그들이 끌고 오는 전리품들을 보고 아마 환호성을 질렀을 거예요. 야, 역시 우리 사울 왕 최고야. 사울 왕이 있으니까 우리가 아말렉도 이겼고 이렇게 수많은 것들도 우리가 가질 수 있구나 라고 좋아했을 거예요. 사울도 하나님의 말씀은, 즉 진멸하라는 말씀은 잊은 채 자신을 향해 쏟아지는 환호 소리, 그리고 자신을 높이는 소리에 마음이 막 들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의 업적을 기념하기 위해서 기념비까지 세우려는 모습을 취하기도 했죠. 그런데 이 모습을 보고 계신 분이 계셨어요. 누구셨을까요? 네, 바로 명령하셨던, 순종을 명령하셨던 하나님이시죠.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매우 진노하시고 오늘 본문 가운데 보면 후회하셨다라고도 기록하고 있어요. 슬픔 가운데 하나님은 다시 사무엘을 불러서 이야기했어요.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라고 말했죠. 본문에 후회한다라고 말하는 것은 슬퍼한다, 불쌍히 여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울 왕이 죄를 범한 것을 불쌍히 여기며 속상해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사무엘은 사울을 보고 걱정을 하고 또 이스라엘 보고 걱정하는 마음에 밤이 새도록 근심하면서 하나님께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사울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렇게 사무엘은 밤이 새도록 기도했어요. 밤이 새도록 기도하고 나서 이른 아침 일찍 일어나서 사무엘은 사울을 찾아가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리고 사무엘은 아침 일찍 사울 왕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사울의 모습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사울이 어디가 있었을까요? 사울은 자신의 큰 승리를 기뻐하기 위해서 갈멜에 가서 자신을 위한 기념비, 하나님을 위한 기념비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기념비를 세우고 있었던 것이에요. 얼마나 교만한 마음이 사울 속에 있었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드디어 사무엘이 사울을 만났을 때 사울은 당당하게 이렇게 말했어요. 선지자여, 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명령을 다 순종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죠. 사무엘 선지자는 얼마나 기가 막혔을까요? 그리고 사무엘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렇다면 지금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울음소리와 소의 소리는 대체 어찌 된 것입니까? 라고 물었죠. 사울의 거짓말이 들통나는 순간이었어요. 우리 어떤 거짓말인지 사무엘상 십오 장 십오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오 장 십오 절 시작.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이렇게 아주 기가 막히게 거짓말로 둘러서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사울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기보다는 백성들에게 잘못을 탓하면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예물을 남긴 것이라 이렇게 거짓말한 거예요. 정말 사무엘은 어이가 없었겠죠? 사무엘은 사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당신이 스스로를 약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기름을 부어 당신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왜 아말렉과 그 모든 것을 남김없이 멸망시키라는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왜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께서 악하게 하시게 여기는 이런 일들을 저질렀습니까? 이렇게 말했죠. 그때도 사울은 오히려 당당하게 이렇게 대답했어요. 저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백성들 중에 제일 좋은 소와 양들을 끌어 예배하자 해서 이렇게 남긴 것뿐입니다. 라고 말했죠. 사무엘상 십오 장 십삼 절 이십 절에 보면은 각각 변명했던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십삼 절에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이십 절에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명령을 청종했습니다. 여러분, 친구들 볼 때는 어떤가요? 사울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 같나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 같죠? 사울은 자기 마음에 맞는 것만 순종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은 순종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순종은 내가 백 퍼센트 다 했을 때 그것이 순종이지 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순종 그런 것은 없어요. 말씀대로 하는 것만이 순종이기 때문이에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울에게 전했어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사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대부분 순종하고 조금만 순종하지 않는 것이 그렇게 큰 잘못이냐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우리 이십삼 절의 말씀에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이십삼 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여러분, 순종하지 않는 것이 뭐와 같다고요? 점치는 죄, 그리고 사악한 귀신, 사신 우상, 사악한 귀신에게 절하는 것과 같다고 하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고 미워하시는 게 바로 순종하지 않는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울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사울을 버리신다, 내어 쫓으신다 라고 오늘 본문 가운데 이야기하는 거죠. 친구들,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 가운데 좀 무거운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이 정말 무엇인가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고 나는 과연 지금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있는가 돌아볼 수 있길 바라요. 여러분, 순종의 시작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잘 듣는 것부터 시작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내가 잘 귀담아 듣고 그 말씀대로 백 퍼센트 따라하는 것이 순종인 것이죠. 부모님께서 여러분 가끔 여러분에게 이야기하실 거예요. 방 좀 치워라, 어, 사이좋게 좀 지내라, 말 좀 잘 들어라. 아, 저 잘했어요. 방도 다 치우고 어, 이것도 했어요. 근데 자세히 보면 백 퍼센트 순종이 아니죠. 무언가 한 가지 두 가지 빠져있죠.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는 분명히 우리가 요구하는 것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을 거예요. 그때 우리가 아, 하나님 이건 했는데 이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 한번 자신을 돌아보길 바래요. 내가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그리고 귀를 기울여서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하나님께서 정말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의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또는 목사님을 통해서 또 선생님을 통해서 여러분 주변의 많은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들리는 이야기가 있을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알았다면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우리가 함께 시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 순종의 시작은 잘 듣는 거예요. 함께 우리 큰 소리로 외쳐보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순종의 시작은 잘 듣는 거예요. 함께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왕이 되어 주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드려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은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라 하셨사오니 아버지, 이제 이 시간 이후로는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왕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주인 되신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겸손하게 순종하며 따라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지혜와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